음, 최은기 학생?
네.
어, 그래. 지금 수리문항하고 과학 물리문항 준비하셨죠?
네.
음, 수리문항 총 세 문항이 있는데 어, 세 문항 각각 일 번에서부터 질문 답변 시작해 봅시다. 예, 문제에서 좌표 공간의 A 점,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지.
네.
그리고 이제 주어진 평면 주었을 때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결과가 어떻게 돼요?
네. 값은 이제 루트 a제곱 플러스 b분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플러스 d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원래 삼 차원에서의 공식은 어떻게 되지?
삼 차원에서의 공식은 어 이제 만약에 ax 플러스 by ax 플러스 by 플러스 cz 플러스 d라고 하고 점, 점 B라고 했을 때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이라 하면은 루트 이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씨제트 원 플러스 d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크게. 음, 음, 그래요. 어, 잘 하셨고 어, 두 번째 단계로 바로 넘어갑시다. 예, 주어진 타원 있죠? 어, 사분의 x의 이 차원 평면에서 사분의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에 어, 곡선 타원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직선 L, x 플러스 이와이 이퀄 육이 있어요.
네. 네.
자, L 위의 점과 E 위의 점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거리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네, 결과는 어 이제 루트 오분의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나왔습니다.
음, 어떤 방식으로 구했지? 계산 과정보다는 어떤 식으로 자네가 구했는지 그 과정에 대한 설명만 해보세요.
네. 네, 우선은 이 직선 이 직 그러니까 직선 L과 그 같은 기울기를 가진 접선을 갖는 아 그 타원의 접선이 있, 있다면은 그 부분이 가장 최소화 최소의 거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원에서의 타원 위에서의 점들 중 그 가능한 접선에서 이 기울 직선 L과 기울기가 같은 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를 통해서 이제 계산을 구해보았더니 이상
음, 음. 그 접선 방정식은 어떻게 구했지?
접선의 방정식은 이제 그 타원을 이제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을 한 후에 그 이제 엑스 원 임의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잡고 그런 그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것을 이용하여 그 식을 하나 구하고 이제 엑스 원, 와이 원이 타원 위의 점이라는 것을 이용하여 엑스 원, 와이 원을 구하고 이를 통해서
음. 그렇게 되면은 점이 두 개가 나올 텐데.
네, 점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제 그 가장 최소한 아니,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의 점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근데 가장 가까운 거리는 일 사분면에 존재하였기 때문에 그 이를 통해 구하였습니다.
음, 그 가장 가까운 거리가 일 사분면에 있다는 것을 이용해서 했다.
네.
아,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문제로 바로 갑시다.
네.
음, 직선 L과 같은 기울기를 가지고 앞에서 타원 이를 얘기하는 거야.
네.
어, 기울기를 가지고 삼, 사분면을 지나며 타원 이와 접하는 직선 M이라고 할 때, 어, 이때 직선 L과 M의 거리.
네.
그리고 이 문제와 앞의 문제와의 연계성을 이용해서 설명해 보세요.
앞서 네, 앞서 구한 직선의 방정식에서 두 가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것이 두 개의 직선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제 그때 이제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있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삼, 사분면에 있는 점을 통해 이제 거리를 구해보면은 육, 아니 루트 오분의 육 플러스 이 루트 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어, 그때 이 거리는 그러면 그 직선과 타원 사이의 거리 중에서 어떤 값을 가지게 돼? 타원의 점들 거리 중에서는?
이제 이 여기서는 최대 네, 네.
이 번에서는 최소 거리였지? 음.
이제 최대값을 갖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혹시 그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풀 수 있는 수학적 접근법은 없나? 이 번이나 삼 번을? 자네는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했지. 그리고 접점을 구했지.
네.
응? 다른 방식으로 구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어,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더라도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만일 이게 타원이 아니라 원이라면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
이 또한 이제 원의 접선, 아, 원의 접선을 이용하여도 되고 이제 중심 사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 후에 반지름을 이제 빼서 그런 방식으로 구하는 방법도 네.
음. 예, 좋습니다. 어, 잘하네. 그치? 음? <laughs> 그래. 그, 그러면 우리 그 물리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어, 일단은 이제 굴절의 법칙에 관한 이야기지.
네.
질문 자체는.
네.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매질에서 지금 굴절 현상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굴절률이 루트 이인 매질 일과 굴절률이 일인 매질 이를 지나는 음, 진행 방향을 이제 그림에다 표현한 거고, 이때 가, 굴절각 세타가 어떻게 되었는지, 어, 먼저 굴절각 세타는 어떻게 돼?
네. 네. 굴절각 세타는 이제 사십오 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음, 그건 어떻게 해서 어떤 방식으로 구했지?
네, 그 우선은 이제 굴절, 굴절의 법칙인 법, 법칙을 이용하면은 매질 원의 그 굴절률과 그 매질 원의 이제 입사각의 곱은 그 이제 굴절각과 매질 이 아니, 굴절되는 그런 매질의 굴절률의 곱과 같음을 이용하여서 계산을 해보았더니 이런
음. 각? 입사 각의 곱이야?
아니요, 그 각의 사인 값의 곱이요.
음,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매질에서 평면파의 진행 속도와 파장의 비는 어떻게 돼요? 그 결과만 얘기해 보세요.
네, 저는 일 대 아니 그 일 대 루트 아니 매질 일을 브이 원, 매질 이를 브이 투로 두었을 때 일 대 루트 이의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파장은?
파장 또한 일 대 루트 이의 값이 나왔습니다.
음, 파장과 속도비가 같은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지?
네, 그 우선은 그 어떠한 이제 이런 빛은 이제 진동수가 같기 때문에 그 이제 V는 진 아니 속력은 이제 진동수와의 파장의 곱과 같기 때문에 그 진동수는 불변하고 파장이과 그 속력이 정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좋습니다. 진동수는 왜 그대로 유지가 되나?
왜냐면
매질이 달라지는데?
어 이제 한 빛이 이제 그냥 변, 변한 것이 없고 그냥 매질을 지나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고유한 빛은 이제 네, 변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진동수가 일정하다는
음. 뭔가 답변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laughs> 말하는 게?
네, 네,
어? 왜 자신감이 없어?
네,
어, 내는 야. <laughs> 그래. 여하튼 두 번째, 기본 질문 답변 잘 하셨어요.
네.
어. 두 번째, 호이겐스 원리를 이용해서 위와 같은 굴절이 일어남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네, 이제 그 진행 방 빛의 진행 방향과 이제 파동의 그 표면파는 이제 수직함을 알 수 있는데 이를 통해서 나, 그 그림을 그려보면은 그 경계면에서 이제 아니 그런 이제 그 파, 그 파동의 파장이 이제 바뀌는 그 경계면의 경, 경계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이부 그 굴절이 일어나는 것을 네.
음, 호이겐스의 원리가 뭐지?
아
하이건스의 원리에 대해서 혹시 아는 게 있으면 설명해.
이제 음, 진행 방향과 이제 파동이
생각이 필요하면 시간을 요구하라 그랬어요.
네.
응?
잠, 잠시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준비가 다 되면 선생님한테 어, 준비 완료됐습니다. 다시 발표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시고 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네, 답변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진행 방향과 이제 파동이 수직한다는 원리가 이제 하이건스의 원리인데요.
이제 이제 진행 방향과 수직하게 파동을 그려보면은 이제 파, 파장 그런 파동과 파동의 사이, 아, 네, 파면을 그려보면 이 파면 간의 사이의 거리가 파장인데 이 파장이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파면을 그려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매질 일에서 매질 이에서 파장 매질 이로 갈 때 파장, 파면의 그 파장이 변하기 아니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굴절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예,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단계로 바로 갑시다. 어, 이제 슬릿 현상, 회, 회절 현상에 관한 건데, 슬릿이 폭을수록, 슬릿의 폭이 좁을수록 회절 현상이 잘 일어나지.
네, 네,
자, 전자빔과 양성자빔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자, 단일 슬릿 통과할 때 첫 번째 회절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뭐야?
네, 이제 전자와 양성자가 이제 파동의 성질을 갖기 때문에 회절이 일어납니다.
음, 얘네들은 입자잖아. 전자나 양성자는.
네, 왜냐면 그 이 둘은 입자의 성질도 갖고 파동의 성질도 갖는데 이때 파동의 성질 때문에 이제 회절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만일 두 빔의 속도가 동일하다면 어느 쪽이 회절 현상이 더 크게 일어나겠어?
이제 전자 쪽이 회절이 더 잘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왜?
이제 그 제시문에서 양성자의 질량보다 전자의 질량이 큰- 큰데 그 이제 이 그 파장은 질량 곱하기 속력분의 그 헤르츠 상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량이 더 크면은 파장이 짧, 짧 아니 질량이 더 작으면은 파장이 더 길기 때문에, 그리고 회절은 이제 파장이 길수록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전자가 더 질량이 더 작은 전자가 회절이 더 잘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단계 삼으로 바로 갑시다. 자, 첫 번째 문제. 음, 레이저는 유도방출에 의한 빛의 증폭이라는 어, 말을 갖다 요약한 게 이제 어, 레이저라는 단어가 형성된 이유야.
네,
유도방출 과정에서 유도방출 과정에서 빛의 증폭이 일어나는 원리에 대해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으면 간단하게 얘기해 보세요.
제가 정말 죄송한데 이 부분 잘 모르겠어가지고
음, 음, 어떤 부분에서 잘 얘기가 안 됐어? 생각이 안 떠올랐어? 음?
어, 이제 공부를 안 했.
음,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됐냐고 그걸 해석하려고 했, 시도는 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어, 이제 유도방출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몰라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유도방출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음, 그 전자 원자 내 전자들의 에너지 준위들이 있잖아.
네,
그치? 그 에너지 특정 에너지 준위 차에 해당하는 만큼의 에너지를 공급을 해서 전자를 전이시킨 다음에
네,
그 전자가 떨어지면서 방출, 빛을 방출하도록 만든 거야.
네.
그러니까 특정한 에너지 파장만큼의 빛만 나오도록 하는 거지. 그치? 그걸 유도 방출이라고 그래.
네.
음, 그 에너지 준위에 맞는 에너지를 공급해서 방출되도록 만든 빛을. 음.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제 유도 방출에 의한 빛의 증폭이란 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겠어, 그러면?
아, 잠시 생각할 시간을.
음, 유도 방출에 대한 원리는 간단하게 그렇게 이해를 하고, 음, 빛의 증폭이란 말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해석을 해봐.
네. 죄송합니다. 잠시 생각을 할 시간을.
음, 네, 좋습니다. 레이저의 특징과 잘 연결해서.
네, 답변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진행해 보세요.
어, 네, 에너지 준위가 이제 그 낮아지는 과정을 통해서, 네, 전이, 전이하는 과정을 통, 낮은 에너지로 전이하는 과정을 통해서 빛을, 아니 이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는데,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빛을 방출하는 것을 통해 이제 빛이 증폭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이하는 과정.
네, 특히 이제 가시광선 영역에서는 색을 갖기 때문에 이제 레이저가 색을 갖는, 갖는 것 또한 이를 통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음, 음, 증폭이라고 하는 현상이 뭐야? 증폭이 뭐야? 증폭. 증폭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파동의 증폭, 파동의 증폭이 일어나는 대표적인 예가 어떤 예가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고.
이제 네, 보강 간섭을 생각하면은
음, 보완 간섭을 위한 조건은 뭐가 있어? 뭐 수학적인 거 말고 음, 어떤 경우에 보완 간섭이 일어나게 돼?
어 이제 이제 진폭이 이제 같은 방향으로 있다면은 이제 더 진폭이 커지는 그런 보강 간섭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음. 유도 방출에 의해서 원자 하나에서 방출되어지는 빛의 에너지는
네.
일정해 아니면은 변해?
원자들이 여러 개가 있다.
네.
음, 각 전자, 각 원자들의 동일한 유도 방출을 했어.
네.
그러면 이때 방출되어지는 빛은, 전자전이에서 방출되는 빛은 파장과 진폭이 어때? 모든 원자들이.
다 다른. 네.
유도 방출은 특정 에너지를 공급해가지고 각 전자들이, 각 원자들의 전자들이 전이되는 궤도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네.
그럼 각 원자들이 방출하는 빛은 어때? 동일해 아니면 서로 달라?
동일.
음. 각 원자들에서 동일한 빛이 방출되어지면 그 방출된 빛들은 어떻게 되겠어?
아, 다 방출된 빛들이 이제 광을 보광.
어떤 현상에 의해서 보강간섭을 일으켜?
어,
서로 위치들은 다를 거 아니야? 두 개의 파동이 만나서 진폭이 증가하는 현상을 뭐라 그래? 서로 다른 방향에서 진행하는 두 빛의, 두 빛이 동일한 빛들이야.
네.
응? 음. 동일한 빛들이 음, 서로 다른 방향에서 만나서 진폭이 증가하는 현상을 우리 뭐라고 그러지? 입자가 아닌 파동이 가지는 고유한 성질들이 어떤 게 있어? 아까 전에 잠깐 봤던 회절성.
네, 회절과 이제 반사와 굴절과 같은.
음. 가장 기본적인 원리 중에 하나. 서로 반대 방향에서 오는 파동이 서로 반대 방향에서 오는 파동이 겹쳐지는 현상을 우리 뭐라 불러?
아, 간섭. 간섭.
어, 스무고개 같다. 응? 잘 기억이 안 나?
네.
어, 그래. 어, 그러면 두 번째, 빛을 이용한 디지털 정보를 저장하는 매체에서 정보를 재생하고 저장하고 재생할 수 있는 원리에 대해서 혹시 자네가 알고 있는 바가 있으면 설명해 볼 수 있겠어?
그 저장
정보 저장 장치. 음. 여기서 빛이란 레이저 빛을 얘기하는 거야.
저장하는 과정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지만 재생하는 과정은 빛의 간섭을 이용한다는 부분은 을 알고 있습니다.
음. 어. 야, 레이저, 레이저 씨디 같은 거를 생각하면 어때?
네,
씨디 같은 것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레이저로 저장 장치를 만든다. 혹시 옛날 엘피판이나 그런 거 본 적 없니?
네, 있습니다.
응. 엘피판의 기록은 어떻게 저장해?
이제 빠른 회전을 하면서
저장할 때
음, 네,
표면에다가 뭔가 표면에다가 뭔가 기록하지.
네.
그 표면에 어떻게 기록할까 그거? 거기다 글씨를 써?
빛을 통하여 정보를 저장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응. 응.
자세한 과정은
엘피판이 뭔지 아니 혹시?
그 이제 검정 색깔을 이제 회전시키면서
어. 응. 거기서 이제 바늘 가지고 이렇게 쭉 읽어내지, 그치?
그 정보, 네네, 반을 갖고 네.
응. 그 표면이 어떻겠어? 그 엘피판의 표면은 매끈매끈해, 거칠거칠해?
매끈매끈.
에이, 매끈매끈하긴. 응?
자세히 말씀하시면 네, 네,
바늘로 읽을 수 있어야 되지, 바늘. 물리적인 바늘로. 응, 물리적인 바늘로 어떻게 정보들을 갖다 구별해서 읽을까? 판이 삥 돌아갈 때. 응? 판이 삥 돌아갈 때. 잘 짐작이 안 돼?
네,
음. 그래, 그럼 일단 여기까지 봅시다.
네.
예, 수고했습니다.